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다뤘던 인공지능 기본 개념에 덧붙여서 추가적인 개념으로 TensorFlow와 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TensorFlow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TensorFlow란 구글에서 만든 딥러닝 라이브러리로 현존하는 여러 인공지능 라이브러리 중 가장 좋은 인공지능 라이브러리이며 파이썬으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텐서라는 단어는 데이터 flow 그래프에서 데이터 operation에 따른 edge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데이터 flow 그래프 형태를 거쳐 연산을 하는 것을 flow graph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 개념을 합쳐서 텐서가 돌아다닌다는 뜻으로 TensorFlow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TensorFlow는 Anaconda Prompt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프로그래밍을 위해 Jupyter Notebook을 병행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프로그래밍을 할 때 맨 처음 Hello World를 출력하는 것처럼 TensorFlow를 사용할 때도 기본적인 동작이 존재합니다. 좀 더 어려운 개념으로 들어가기 전에 TensorFlow 세션을 올리고 노드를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온 것처럼 저는 Jupyter Notebook을 사용했습니다. 먼저 TensorFlow를 본인이 원하는 이름으로 별명을 붙여서 import 해주고 세션 함수를 사용해서 세션을 올린 후에 run 동작을 통해 실행을 시키면 미리 입력해 두었던 문자열이 출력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노드를 실행시켰다고 이야기를 하며 출력 결과에서 B 문자열의 의미는 bytes literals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 개념을 확장해서 노드 두 개를 플러스 연산으로 연결하는 그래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input 쓰리부터 보시면 노드 세 가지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첫 번째 노드는 삼 점 영이라는 float 형태의 수이고 두 번째 노드는 사이고 세 번째 노드는 add 함수로 노드 일과 노드 이를 더해주는 기능을 하게 하였습니다. input 사의 결과는 텐서 값을 알려주는 단순한 동작인데요. 우리가 의도한 결과값을 알기 위해서는 input 오와 같이 세션으로 올려서 출력해야 합니다. 이에 따라 세션을 출력해보면 노드 일은 삼 점 영, 노드 이는 사 점 영, 그리고 노드 삼는 이 둘을 더한 칠 점 영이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단한 TensorFlow 라이브러리 사용법을 확인해 보셨는데요. 이러한 TensorFlow의 메커니즘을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래프를 build하고, 두 번째로 세션 함수를 사용해서 그래프를 실행하고, 세 번째로 그래프 속의 값을 업데이트하거나 return합니다. 앞의 예제를 이 세 가지 개념에 맞춰 다시 보게 되면 input 쓰리에서 노드를 정의한 것을 그래프를 build하는 행동으로 볼 수 있고, input 파이브에서 세션 함수를 통해 그래프를 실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개념으로 placeholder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와 같은 덧셈 그래프를 실행하는 단계에서 값을 임의로 던져주고 싶을 때 placeholder라는 특별한 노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노드 값은 이외에도 배열로도 넣을 수 있고, TensorFlow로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연산을 매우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 개념들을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예, 예, 다음 예제를 만나기 전에 GAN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GAN이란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핫한 모델으로 서로 대립하는 두 신경망을 경쟁시켜가면서 결과물 생성 방법을 학습하는 모델입니다. 앞선 인-, 기본 인공지능 강의 일에서 설명드렸던 비지도 학습의 대표적인 예이기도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서 설명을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계에 실제 이미지를 주고 구분자에게 이미지가 진짜인지 판단하게 합니다. 그 다음 생성자를 통해 임의의 이미지를 만들게 하고 이 가짜 이미지를 다시 같은 구분자를 통해 진짜 이미지인지 판단하게 합니다. 이렇게 생성자는 구분자를 속여 진짜인 것처럼 보이게 하고 구분자는 생성자가 만든 이미지를 최대한 가짜라고 구분하도록 훈련하는 것이 GAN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경쟁을 통해 결과적으로는 생성자가 실제 이미지와 상당히 비슷한 이미지를 생성해낼 수 있게 되며 최근 나오는 기술 중 이미지를 고흐풍으로 변경하거나 만화를 자동으로 채색하는 등의 기법들이 이 GAN을 사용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우리는 두 번째 예로 GAN의 기본 모델 구현을 위한 MNIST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보면 처음에는 알 수 없는 형태의 형상이지만 학습이 진행될수록 숫자에 가까운 이미지가 도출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다루었던 개념들을 응용해서 MNIST 숫자 이미지 무작위 생성 알고리즘 개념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전체 코드는 여러 형태의 오픈소스로 배포되어 있고 충분히 서치할 수 있으니 영상에서는 개념을 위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TensorFlow 및 연산에서 활용할 라이브러리들을 import하는데요. 다음으로는 생성자의 입력값이 될 노이즈의 크기를 생성합니다. 삼 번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비지도 학습이므로 레이블인 Y값 대신에 가짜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해 노이즈를 입력할 Z가 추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placeholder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생성자 신경망에 사용하는 변수와 구분자 신경망에 사용하는 변수를 설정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구분자는 진짜와 얼마나 가까운가를 판단하는 값으로 영에서 일 사이의 값을 출력하며 일에 가까울수록 진짜에 가까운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생성자와 구분자의 손실값을 이용해서 학습하기 위해 최적화된 그런 minimize 함수를 사용합니다. 손실이 최대화되어야 하므로 음수 부호를 사용하는 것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학습되어가는 모습을 보기 위해 주기적으로, 어, 본인이 설정한, 어, 폴더에 이미지를 생성하여 저장합니다. 실행하여 생성한 이미지들은 학습 세대가 지나면서 이미지가 점점 더 그럴듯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되면 loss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최적화가 되었을 때 앞서 봤던 것처럼 숫자 형태의 이미지가 출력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